두만강을 넘은 그날 탈북 성공자의 숨막히는 탈출기. 이천십칠 년 십이월 어느 추운 겨울밤, 영하 이십 도의 혹한 속에서 한 여성이 얼어붙은 강을 건넜습니다. 뒤에는 총을 든 북한 경비병들, 앞에는 중국 공안의 순찰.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 순간 목숨을 건 탈출이 시작되었습니다. 이호 가명 삼십 대 여성, 함경북도 무산 출신. 이천십칠 년 십이월 두만강 도강 탈북. 중국 세 개월 은신 후 한국 입국. 현재 서울 거주 대학 재학 중. 그녀가 처음으로 공개하는 목숨을 건 탈북의 모든 것. 준비 과정부터 강 건너는 순간, 중국 도피 생활 그리고 한국까지 칠십이 일간의 숨막히는 여정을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경고. 이 영상은 폭력, 인권 유린, 생명의 위협 등 민감한 내용을 포함합니다. 탈북을 결심한 이유. 탈북은 목숨을 거는 선택입니다. 그렇다면 왜 목숨을 걸어야 했을까요? 이오오 인터뷰 시작. 이오오 함경북도 무산 출신 이천십칠 년 탈북. 이오오가 무거운 목소리로 말합니다. 저는 무산에서 태어났어요. 무산은 중국 국경하고 아주 가까운 곳이에요. 두만강 건너면 바로 중국이죠. 어릴 때부터 강 건너 중국 마을이 보였어요. 중국 쪽은 불이 환하게 켜져 있는데 우리 쪽은 깜깜했어요. 그때부터 생각했죠. 왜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하나. 탈북 결심 계기. 이오 증언. 제가 탈북하게 된 결정적 계기는 아버지 죽음이었어요. 아버지가 폐결핵에 걸렸는데 병원에 약이 없었어요. 돈 주고 장마당에서 약 사야 하는데 우리한테는 돈이 없었죠. 아버지는 그렇게 돌아가셨어요. 약만 있었으면 살 수 있었는데 그때 생각했어요. 이 나라는 사람을 살리는 나라가 아니구나. 이오오 가족 상황. 아버지 탄광 노동자 폐결핵으로 사망 이천십육 년. 어머니 장마당 장사 생계 책임. 오빠 군 복무 중. 본인 당시 이십삼 세 공장 노동자. 월 수입. 어머니 장사 수입 월 북한 돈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본인 공장 월급 월 북한 돈 삼천 원. 생활비. 쌀 일 킬로그램 북한 돈 오천 원. 약값 병원 진료비 북한 돈 십만 원 이상. 경제적으로 생존 불가능. 이호가 계속 증언합니다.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어머니랑 둘이 살았어요. 오빠는 군대 있고 어머니는 장마당에서 장사하고 저는 공장 다녔는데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어느 날 어머니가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너라도 살아야 한다.
중국 가서 돈 벌어서 살아라. 처음에는 어머니 두고 갈 수 없다고 했는데 어머니가 계속 설득하셨어요. 탈북 결심 순간. 이호 증언. 이천십칠 년 여름이었어요. 어머니랑 둘이 앉아서 밥을 먹는데 밥그릇에 밥이 반도 안 됐어요. 반찬도 없고 소금물만 있었어요. 어머니가 우시면서 그러시는 거예요. 이렇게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다. 너는 여기서 나가서 사람답게 살아라. 그날 결심했어요. 탈북하기로. 탈북은 절망 끝에 내린 선택이었습니다. 탈북 준비 브로커와의 접촉. 탈북을 결심했다고 바로 떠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이호가 설명합니다. 탈북하려면 브로커가 필요해요. 혼자서는 절대 못 가요. 길도 모르고 중국 가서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르고 보위부한테 걸리면 바로 정치범 수용소니까 반드시 브로커 도움이 필요해요. 이호 증언. 브로커는 장마당에서 찾았어요. 장마당에서 장사하는 아줌마들이 다 알아요. 누가 탈북 브로커인지 조심스럽게 물어보면 소개해줘요. 저도 어머니 장사 친구 소개로 브로커를 만났어요. 브로커는 사십 대 남자였는데 중국말도 할 줄 알고 국경 지리도 잘 알더라고요. 브로커 비용 협상. 이호 증언. 브로커한테 먼저 물어본 게 비용이었어요. 브로커가 그러더라고요. 두만강 건너서 중국 안전한 곳까지 데려다 주는데 중국 돈 오천 위안, 한국 돈으로 약 백만 원이에요. 우리한테는 엄청난 돈이었죠. 그런데 선불이 아니라 후불이래요. 중국 가서 돈 벌어서 주면 된다고. 그래서 믿고 계약했어요. 북한 탈북 브로커 시스템. 브로커 역할. 북한 내 접선 및 탈출 경로 안내. 두만강 도강 시간 및 지점 선정. 중국 내 은신처 연결. 중국 공안 매수 또는 회피. 한국행 연결 선택 사항. 비용 구조. 북한 국경 통과 중국 돈 삼천 위안에서 오천 위안. 중국 내 이동 및 은신 중국 돈 이천 위안에서 삼천 위안. 한국행 연결 중국 돈 오천 위안에서 일만 위안. 총 비용 평균 중국 돈 일만 위안에서 이만 위안 한화 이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지불 방식. 선불 일부만 받고 대부분 후불. 중국 도착 후 일하며 상환. 한국 도착 후 송금. 위험성. 사기 브로커 존재, 돈만 받고 배신. 중국 공안 밀고. 인신매매 위험. 탈북 준비 과정. 이호 증언.
브로커가 저한테 준비물을 알려줬어요. 첫째, 검은색 옷 야간에 눈에 안 띄게. 둘째, 운동화 뛰어야 하니까. 셋째, 비상식량 초콜릿이나 사탕. 넷째, 중국 돈 조금 중국 가서 급할 때 쓰게. 다섯째, 핸드폰 중국 전화할 수 있는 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각오. 죽을 수도 있다는 각오. 어머니와의 마지막 밤. 이호가 목이 메입니다. 탈북하기 전날 밤. 어머니랑 마주 앉아 있었어요. 어머니가 제 손을 꼭 잡으시면서 살아서 다시 보자. 한국 가서 사람답게 살아라. 저는 울면서 약속했어요. 꼭 성공해서 어머니 모셔오겠다고. 그게 어머니 본 마지막이었어요. 지금도 그날 밤이 생생해요. 두만강 도강 목숨을 건 순간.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오일 밤 십 시. 드디어 탈북의 날이 왔습니다. 이호가 떨리는 목소리로 회상합니다. 그날 날씨가 진짜 추웠어요. 영하 이십 도였어요. 브로커가 저한테 연락했어요. 오늘 밤 십 시 출발한다. 준비하고 집 나와라. 도강 출발. 이호 증언. 밤 십 시에 집을 나섰어요. 어머니는 울고 계셨지만 말리지 않으셨어요. 저는 뒤도 안 돌아보고 나왔어요. 돌아보면 못 갈 것 같아서. 브로커가 정해준 장소로 갔어요. 두만강 근처 산속이었어요. 거기서 브로커를 만났어요. 그리고 브로커가 그러더라고요. 지금부터 내 말만 들어라. 다른 소리 내면 다 죽는다. 경비병 순찰 피하기. 이호 증언. 산속에서 한 시간 정도 기다렸어요. 브로커가 경비병 순찰 시간 확인하는 거예요. 경비병들이 이 시간마다 순찰을 돌거든요. 그 빈틈을 노려야 해요. 브로커가 손짓으로 신호를 보냈어요. 지금 가자. 저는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두만강 접근. 이호 증언. 산을 내려가서 강가로 갔어요. 두만강이 보였어요. 얼어붙은 강이었어요. 그런데 완전히 얼지는 않았어요. 중간중간 얼음 깨진 데도 있고. 브로커가 그러더라고요. 내가 가는 길로만 따라와. 다른 데 밟으면 얼음 깨져서 빠진다. 저는 너무 무서웠어요. 강 건너기 시작. 이호 증언. 브로커가 먼저 강에 들어갔어요. 저도 따라 들어갔어요. 물이 무릎까지 왔어요. 너무 차가워서 다리 감각이 없었어요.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걸었어요. 얼음 밟을 때마다 바드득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 소리가 너무 크게 들렸어요. 경비병한테 들릴까봐 심장이 멎을 것 같았어요. 얼음 깨짐. 이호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합니다.
강 중간쯤 갔을 때였어요. 제가 밟은 얼음이 갑자기 깨졌어요. 풍덩하고 물속으로 빠졌어요. 물이 가슴까지 차올랐어요. 너무 차가워서 비명을 지를 뻔했는데 브로커가 입을 막았어요. 소리 내면 죽는다고. 브로커가 저를 끌어당겨서 겨우 나왔어요. 온몸이 물에 젖어서 얼어붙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계속 가야 했어요. 이호 증언. 거의 다 건넜을 때였어요. 갑자기 뒤에서 불빛이 비쳤어요. 경비병 순찰대였어요. 브로커가 저한테 속삭였어요. 엎드려 움직이지 마. 저는 얼어붙은 강 위에 엎드렸어요. 숨도 못 쉬고 가만히 있었어요. 경비병들이 조명을 이쪽 저쪽 비추는 게 보였어요. 제 심장 소리가 너무 커서 들릴까봐 무서웠어요. 한 오 분 정도 지났을까요? 경비병들이 지나갔어요. 브로커가 신호를 보냈어요. 지금 뛰어. 중국 땅 도착. 이호가 감정이 북받쳐 말합니다. 마지막 남은 힘을 다해서 뛰었어요. 강둑을 올라가서 중국 땅을 밟았어요. 그 순간 눈물이 났어요. 살았다. 탈북 성공했다. 브로커가 그러더라고요. 아직 안전하지 않다. 빨리 가자. 저는 온몸이 젖어서 얼어붙었지만 계속 걸었어요. 두만강 도강 통계 그래픽. 두만강 탈북 통계 및 위험 요소. 도강 성공률. 시도 대비 성공률 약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실패 시 체포 또는 사망. 주요 위험 요소. 경비병 총격 사살 가능성. 얼음 깨짐 익사 위험. 동사 영하 이십 도 이하 겨울철. 익사 여름철 급류. 지뢰 일부 구간 지뢰 매설. 탈북 시기. 겨울철 선호 강이 얼어 도강 쉬움. 야간 시간대 밤 십 시에서 새벽 사 시. 경비 교대 시간 노림. 도강 소요 시간. 평균 삼십 분에서 일 시간. 강폭 약 오십 미터에서 이백 미터. 적발 시 처벌. 탈북 미수 오 년에서 십 년 교화형. 탈북 성공 후 송환 정치범 수용소. 브로커 공범 처벌 사형 가능. 두만강을 건너는 삼십 분. 그것은 생과 사를 가르는 시간이었습니다. 중국 도피 생활 세 개월의 공포. 강을 건넜다고 끝이 아닙니다. 중국에서의 도피 생활이 시작됩니다. 이호가 증언합니다.
중국 땅 밟았을 때 안심이 아니라 더 무서웠어요. 중국 공안한테 잡히면 바로 북한 송환되거든요. 송환되면 정치범 수용소예요. 절대 잡히면 안 됐어요. 첫 은신처 도착. 이 호 증언. 브로커가 저를 어떤 집으로 데려갔어요. 중국 조선족 집이었어요. 육십 대 할머니 혼자 사는 집. 브로커가 그 할머니한테 돈 주고 저를 숨겨달라고 했어요. 할머니가 저를 다락방에 숨겨줬어요. 다락방은 좁고 어두웠어요. 창문도 없고 환기도 안 됐어요. 하지만 거기가 제 은신처였어요. 은신 생활의 일상. 이 호 증언. 낮에는 절대 밖에 나갈 수 없었어요. 중국 공안이 순찰 도니까요. 다락방에서 숨죽이고 지냈어요. 화장실도 마음대로 못 갔어요. 밥은 할머니가 하루 두 끼 갖다 줬어요. 그렇게 한 달을 살았어요. 미칠 것 같았어요. 갇혀 있으니까. 중국 공안 단속. 이 호 증언. 어느 날 낮에 갑자기 밖이 시끄러웠어요. 할머니가 급하게 올라와서 공안이 왔다. 숨어라. 저는 다락방 구석 짐더미 속에 숨었어요. 공안들이 집안을 수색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이것저것 뒤지는 소리. 할머니랑 얘기하는 소리. 탈북자 숨겨주면 큰일 난다는 소리. 저는 숨도 못 쉬고 있었어요. 땀이 비오듯 흘렀어요. 제발 안 들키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다행히 공안들이 다락방까지는 안 올라왔어요. 그냥 갔어요. 공안들 간 다음에 저는 한참을 울었어요. 너무 무서웠어요. 브로커 배신 위기. 이 호 증언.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브로커가 다시 나타났어요. 이제 한국 가려면 돈을 내야 한다는 거예요. 중국 돈 일만 위안. 한국 돈으로 이백만 원. 저한테는 없는 돈이었죠. 브로커가 그러더라고요. 돈 없으면 중국 남자한테 시집 보내겠다. 아니면 다른 데 팔겠다. 인신매매하겠다는 거였어요. 저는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울면서 애원했어요. 제발 한국만 보내달라. 한국 가서 돈 벌어서 갚겠다. 브로커가 고민하다가 그러더라고요. 좋다, 한국 보내주겠다. 대신 한국 가서 반드시 돈 보내라. 안 보내면 내 가족 다 죽인다. 저는 약속했어요. 꼭 보내겠다고. 중국 내 이동. 이 호 증언. 그 다음부터는 계속 이동했어요. 한 곳에 오래 있으면 위험하니까.
첫 번째 집에서 한 달, 두 번째 집에서 삼 주, 세 번째 집에서 이 주. 계속 옮겨 다녔어요. 이동할 때가 제일 무서웠어요. 차 타고 이동하는데 검문소 지날 때마다 심장이 멎을 것 같았어요. 차 트럭 속에 숨어서 가는데 공안이 차 세우고 검문하면 끝이니까. 중국 도피 생활 세 개월. 이호 증언. 중국에서 세 개월을 숨어 지냈어요. 그 세 개월이 삼 년 같았어요. 매일 공안한테 잡힐까봐 무섭고, 브로커한테 팔릴까봐 무섭고, 언제 한국 갈 수 있을지 몰라서 불안하고, 정말 힘든 시간이었어요. 중국 탈북자 현황 그래픽. 중국 내 탈북자 실태. 추정 인원. 중국 내 탈북자 약 이만 명에서 삼만 명. 대부분 불법 체류. 주요 거주 지역. 랴오닝성 단둥 신의주 건너편. 지린성 옌벤 조선족 자치구. 헤이룽장성 무단장 두만강 인근. 생활 방식. 은신생활 대부분. 불법 노동식당 공장 농장. 강제 결혼 중국 남성과 매매혼. 인신매매 피해 성매매 장기 밀매. 중국 공안 단속. 정기 단속 연 이 회에서 사 회 대규모. 적발 시 즉시 북한 송환. 송환 후 정치범 수용소 수감. 한국행 루트. 중국, 태국, 라오스, 미얀마 경유. 소요기간 세 개월에서 일 년. 총 비용 삼백만 원에서 천만 원. 중국은 탈북자들에게 또 다른 지옥입니다. 한국행 여정 태국, 라오스 경유. 중국을 벗어나도 한국까지는 멀고 험난한 길이 남아 있습니다. 이호가 증언합니다. 브로커가 드디어 한국 보내준다고 했어요. 루트는 중국에서 라오스 거쳐서 태국 가는 거였어요. 태국 가서 한국 대사관 찾아가면 된대요. 중국 탈출. 이호 증언. 중국에서 라오스로 가는 길이 제일 위험했어요. 국경 넘을 때 밀입국이니까. 브로커가 저를 트럭 짐칸에 숨겨서 보냈어요. 다른 탈북자 세 명이랑 같이. 좁은 공간에 네 명이 숨어서 십이 시간 동안 이동했어요. 숨도 제대로 못 쉬고 화장실도 못 가고 중간에 검문소 지날 때 트럭 멈추고 공안들이 조사하는 소리 들렸어요. 우리는 숨죽이고 있었어요. 한 사람이라도 기침하면 들키니까. 다행히 공안들이 못 찾고 지나갔어요. 라오스 도착.
이호 증언. 라오스 도착했을 때 너무 더웠어요. 중국은 겨울인데 라오스는 열대 기후니까. 그리고 말도 안 통하고. 라오스에서도 이틀 동안 숨어 지냈어요. 브로커가 라오스 현지인한테 돈 주고 우리를 태국까지 데려다 달라고 했어요. 태국으로 이동 정글 도보. 이호 증언. 라오스에서 태국 가는 길이 진짜 힘들었어요. 정글을 걸어서 가야 했거든요. 밤에 이동했어요. 정글 속을 여섯 시간 걸었어요. 벌레도 많고 뱀도 있고 길도 없는 곳을 그냥 걸었어요. 저는 운동화가 다 닳아서 발이 부르텄어요. 피가 났어요. 하지만 걸어야 했어요. 한 탈북자는 중간에 쓰러졌어요. 너무 힘들어서 우리가 번갈아가며 부축해서 데리고 갔어요. 태국 도착 체포. 이호 증언. 정글을 빠져나와서 태국 땅을 밟았어요. 브로커가 그러더라고요. 이제 태국 경찰한테 자수하라. 태국 경찰한테 잡히면 난민센터로 보내줘요. 거기서 한국 대사관 연락하면 한국 갈 수 있대요. 우리는 길가에 나가서 태국 경찰을 불렀어요. 경찰이 오더니 우리를 체포했어요. 수갑 채우고 차에 태웠어요. 저는 또 무서웠어요. 이게 맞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브로커 말대로 경찰이 우리를 난민센터로 데려갔어요. 태국 난민센터 생활. 이호 증언. 난민센터는 수용소 같았어요. 철창에 갇혀서 지냈어요. 하지만 중국보다는 안전했어요. 태국은 북한으로 송환 안 하니까요. 거기서 한 달 동안 있었어요. 한국 대사관에 연락해서 신분 확인하고 서류 준비하고 그리고 드디어 한국행 비행기 티켓 받았어요. 한국행 비행기. 이호가 감격스러워하며 말합니다. 비행기 타는 날 믿기지 않았어요. 진짜 한국 가는구나. 비행기 타고 하늘을 나는데 창밖을 보면서 울었어요. 북한 떠난 지 세 개월 만이었어요. 두만강 건너고 중국 숨어 지내고 라오스 정글 걷고 태국 수용소 갇히고 이 모든 게 꿈 같았어요. 그리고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도착했어요. 대한민국 땅을 밟았어요. 자유를 얻었어요. 탈북 루트 및 통계 그래픽. 북한 탈북 주요 루트. 중국, 라오스, 태국. 가장 일반적인 루트. 소요기간 세 개월에서 육 개월. 비용 중국 돈 일만 위안에서 이만 위안. 중국, 베트남, 태국. 소요기간 네 개월에서 여덟 개월. 비용 비슷. 중국, 몽골. 겨울철 일부 사용. 소요기간 두 개월에서 네 개월.
위험도 높음 사막 횡단. 연도별 탈북자 수. 이천 년대 연평균 이천 명에서 삼천 명. 이천십 년대 연평균 천 명에서 천오백 명. 이천이십 년 이후 코로나로 급감 연 백 명 이하. 탈북 성공률. 시도 대비 성공률 약 오십 퍼센트. 실패 시 송환 체포 사망. 한국 입국 탈북자 누계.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약 삼만 사천 명. 성별 비율. 여성 약 칠십 퍼센트, 남성 약 삼십 퍼센트. 한국에서의 새로운 삶. 한국에 도착한 후 이호의 삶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이호가 미소 지으며 말합니다. 한국 와서 처음 느낀 건 자유였어요. 마음대로 말할 수 있고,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고, 아무도 감시 안 하고, 이게 사람 사는 거구나 싶었어요. 하나원 생활. 이호 증언. 한국 와서 먼저 하나원에 갔어요. 하나원은 탈북자들 교육하는 곳이에요. 세 개월 동안 한국 사회 적응 교육받았어요. 한국말 배우고, 한국 문화 배우고, 취업 준비하고, 그때 처음 스마트폰 받았어요. 처음 인터넷 자유롭게 써봤어요. 유튜브 보고 페이스북 하고, 신기한 게 너무 많았어요. 정착 과정의 어려움. 이호 증언. 하나원 나와서 서울에 정착했어요. 정부에서 집도 지원해주고 정착금도 줬어요. 하지만 적응이 쉽지 않았어요. 말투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사람들이 저를 이상하게 봤어요. 탈북자라고 하면 피하기도 하고 취업도 어려웠어요. 학력이 인정 안 되니까. 처음에는 식당에서 아르바이트 했어요. 공부 다시 시작. 이호 증언. 저는 공부를 다시 하고 싶었어요. 검정고시 준비해서 고등학교 졸업장 땄어요. 그리고 대학 입학했어요. 탈북자 특별 전형으로. 지금은 대학교 이 학년이에요. 사회복지학과 다니고 있어요. 나중에 탈북민 돕는 일하고 싶어요. 어머니를 그리며 이호가 울먹이며 말합니다. 제일 마음 아픈 건 어머니예요. 북한에 두고 온 어머니. 연락도 못하고 보고 싶어도 못 보고. 제가 탈북한 후에 어머니가 어떻게 됐는지 몰라요. 브로커 통해서 한 번 소식 들었는데 어머니는 무사하대요. 하지만 제 탓에 조사받고 고생하셨대요. 너무 죄송하고 보고 싶어요. 언젠가 통일되면 어머니 꼭 만나고 싶어요. 탈북자 정착 통계 그래픽. 한국 내 탈북자 정착 현황. 총 인원 약 삼만 사천 명 이천이십사 년 기준. 거주지역 서울 경기 약 칠십 퍼센트, 지방 약 삼십 퍼센트, 취업률 약 육십 퍼센트, 평균 임금 월 이백만 원 내외. 학력 대학 재학 이상 약 십오 퍼센트, 고졸 약 사십 퍼센트, 중졸 이하 약 사십오 퍼센트. 어려움 언어와 문화 차이, 학력 미인정, 취업 차별, 심리적 트라우마, 가족 그리움, 정부 지원, 정착금 초기 약 칠백만 원, 주거 지원 임대주택, 교육 지원 학비 지원, 취업 지원 직업 훈련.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오일 영하 이십 도의 두만강. 그날 이호호는 목숨을 걸고 강을 건넜습니다. 칠십이 일간의 여정 끝에 자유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호호 마지막 메시지. 이호호가 카메라를 정면으로 보며 말합니다. 저는 운이 좋았어요. 탈북 성공하고 한국 와서 살고 있으니까. 하지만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북한에서 고통받고 있어요. 탈북 시도하다 잡혀서 수용소 가는 사람들도 많아요. 중국에서 인신매매 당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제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께 부탁드려요. 북한 주민들에게 관심 가져주세요. 탈북민들 따뜻하게 대해주세요. 우리도 똑같은 사람이에요. 자유를 찾아온 사람들이에요. 두만강을 건너는 것은 목숨을 거는 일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그것이 유일한 희망입니다. 자유를 향한 그들의 용기를 기억해주세요. 이 영상은 실제 탈북자의 증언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모든 탈북민의 안전한 정착을 응원합니다.